안녕하세요. 일 년에 딱 한 번 스페셜 생영뉴스 앵커 정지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새가 무엇인 줄 아시나요? 바로 눈 깜짝할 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눈 깜짝할 새 흘렀습니다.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목적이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학습의 가장 큰 목적은 전반적인 두뇌 발달과 배움의 과정에서 오는 자기 효능감이라고 합니다. 자기 효능감은 내가 무언가 해냈어 라는 자신감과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센터에서는 올 한 해 동안 어떻게 학습을 진행했는지 자세한 내용은 교육부 윤효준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부 윤유준 기자입니다. 센터에서는 매일매일 자신에게 정해진 분량을 학습해가면서 학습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성실함을 기르고자 노력했습니다. 국어와 수학을 꾸준히 하며 학습 능력에 따라 영어와 다른 과목도 추가로 공부했습니다. 한자를 알면 세상이 보인다 라는 주제로 한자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월에 대부분 아이들이 한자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십일월에는 열세 명이 이 급에서부터 팔 급까지 도전했습니다. 급수가 올라갈수록 외워야 할 한자가 많아지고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과정에서 한자와 더불어 인생을 배워갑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자격증의 소중함, 생활 곳곳에서 보는 배운 한자가 나왔을 때의 뿌듯함, 나도 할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영어 화상 강의는 매주 화, 목요일날 이십 분씩 원어민 선생님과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선생님과 대화할 때 여유가 생겼습니다.
Seal, seal, and the pig.
영어 화상 강의에서 배운 영어를 실전해보고자 게임, 마켓, 쿠킹을 주제로 영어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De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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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r. Deer. Deer.
이번 영어 캠프는 센터를 졸업하고 영어 교육과에 진학하신 강혜린 선생님께서 해주셨습니다.
Red horse, red horse. It is red horse.
And what about this one?
It is cheese.
공부를 하는 이유가 단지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힘든 시간을 버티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공부했던 경험 자체가 살아가는 데 좋은 경험이 된다고 합니다. 이상 교육부의 윤효준 기자였습니다.
영유아 건강검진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영양 불균형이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편식하거나 소아비만이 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호부 김태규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호부 기자 김태규입니다. 최근 들어 아이들이 많이 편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편식이란 좋아하는 음식만 골라 먹어서 영양적으로 불균형하고 발육이나 영양 상태가 뒤떨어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편식을 하면 영양 결핍과 함께 심장병을 유발하고 뼈, 치아 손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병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며 뇌의 성장과 발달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이유로 편식을 하면 굉장히 좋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영지역 아동센터를 다니면서 편식을 고쳐가는 아이들이 있다고 합니다. 가고 싶은 섬 생일도는 동화책 속에 나올 듯한 환상적인 광경을 갖고 있는데요. 생일도의 사계절 한번 보시죠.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 일 위, 바로 문화체험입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가족송년회, 아이들이 직접 계획을 짜고 활동하는 생영캠프, 여행객 천만도시 여수에서의 문화체험, 오늘 하루는 내가 주인공이 되는 생일 파티까지 자세한 내용 문화부 김재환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화부 김재환 기자입니다. 생령지역아동센터에서 큰 행사라고 하면 바로 가족송년회를 뽑을 수 있습니다. 일부러 크리스마스 포토존에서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또한 이십이 년을 돌아보며 가족 앨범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이 부는 아이들이 직접 엠씨를 맡아 송년회의 밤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십이 년 센터 생활을 담은 뉴스와 아이들의 신나는 공연을 함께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족끼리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 대신 줌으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경로당에 가서 책을 읽어드리고 선물과 공연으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겨울에는 백운산으로, 여름에는 해수욕장으로 생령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아동자치회의를 통해 아이들이 먹고 싶고 놀고 싶은 활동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유월에는 여수로 문화체험에 갔습니다. 유월드에서 신나게 놀이기구를 타고 해상 케이블카에서 여수 밤바다를 구경했으며.
아쿠아플래닛을 갔습니다.
여수 갈 때 케이블카 탈 때가 재밌어, 재밌었고 바이킹 탈 때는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하루여서 또 가고 싶습니다.
올해로 벌써 팔 년째 이어온 교육봉사. 교육봉사로 도움을 받던 아이들이 선생님이 되어 내리사랑을 하고 팔 년째 꾸준히 봉사에 참여한 한진석 선생님이 동기, 후배와 함께 교육봉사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학생 선생님들에게는 뿌듯함을, 학생들에게는 알찬 학습의 기회를 전해주는 교육부 현장을 윤민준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방학을 맞아 텅 비어 있어야 할 센터에 학생들의 활기로 넘쳐납니다. 오전에는 이전 학기 복습 및 다음 학기 예습을 하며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이거 모르겠는데 여기 사십오 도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도 구십 도잖아요. 그러면 사십오 도랑 구십 도랑 백삼십오 도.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우호 활동할 때 함께 즐겁게 해주셔서 정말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오후에는 다양한 특기 적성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알려주는 내리사랑팀은 우리나라 전통놀이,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알아보기, 생영 뮤직비디오를 촬영했습니다.
난 대한민국의 멋진 사람 될래요.
또한 경희대, 의대 및 한의대 선생님들과는 예체능 수업, 다양한 주제의 특강,
어, 그래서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직업을 생각해 봤을 때 외교관이랑 국제기구 종사자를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함께 어울려 노는 체육대회와 같이 아이들과 선생님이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겨울방학과 여름방학에 아이들의 공부를 도와주었던 강민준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생영지역아동센터에서 자라며 많은 교육봉사 선생님들을 만났고 수학, 영어 등 다양한 과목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배웠던 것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 주었고 좋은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도 대학교에 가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받은 사랑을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교육봉사 활동을 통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사람인이라는 한자를 알고 계신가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서로 버팀목이 돼주고 의지하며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도 센터를 향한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사랑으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십사 년도 마음껏 사랑받고 사랑을 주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며 일 년에 딱 한 번 스페셜 생영뉴스 앵커 정지혜였습니다.